안녕하세요. 전파과학사입니다. 우리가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곤충 개미. 개미가 고도로 사회화된 곤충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곤충 세계에서 하나의 사회를 건설하고 서로서로 힘을 합쳐 살아가는 개미가 위험에 빠진 동료를 구하기도 한다는 사실, 그 흥미로운 이야기를 알아보러 함께 가보실까요? 개미는 고도로 사회화된 곤충이지만 동시에 매일 많은 동료를 잃는 곤충이기도 합니다. 먼 거리로 먹이를 찾아 떠나는 수많은 개미들의 행렬은 포식자들에게 좋은 먹이 공급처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개미 군집은 크기를 유지하기 위해 손실되는 만큼 알을 낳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개미가 함부로 개체를 희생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이 역시 귀중한 자원이기 때문에 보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학자들은 몇몇 개미종에서 개미가 동료를 구하는 모습을 관찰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애리조나 대학의 크리스티나 크와피크가 관찰한 극적인 모습은 연구자들뿐만 아니라 과학계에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크리스티나 연구팀은 사막에서 씨앗을 모으는 개미인 베로메소르 페르간데이가 거미줄에 걸린 동료를 구하는 놀라운 장면을 관찰한 것입니다. 전 세계에 만 육천 종의 개미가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렇게 동료를 구하는 개미는 단 다섯 종만 알려져 있습니다. 동료를 구하는 개미의 특징은 개체수가 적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개미가 있는 종의 개미에 비해 개체수가 적은 개미는 동료 하나하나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동료를 구하는 행동이 이런 특징과 관련하여 진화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눈여겨볼 것은 이 놀라운 장면을 연출한 개미 베로메소르 페르간데이는 하루 육백오십 개의 알을 낳는 개미로 아침마다 삼만 마리의 군집을 내보내기 때문에 이 장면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은 이 개미가 이동 경로에 있는 거미줄을 무조건 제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 먹이인 씨앗을 운반하는 경우 경로에 있는 거미줄은 큰 방해가 됩니다. 하지만 개미는 이를 의도적으로 제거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거미줄에 걸린 개미가 내뿜는 화학물질에 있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구조 신호가 없는 한 거미줄을 끊고 구하러 가지 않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생존 개미를 뒤덮은 거미줄을 둥지에서 동료들이 제거해준다는 것입니다. 이는 개미가 거미에 대한 대응책을 진화시켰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개미가 동료를 구조하는 데 있어 크기 역시 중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일개미들은 크기가 개체마다 큰 차이가 있는데 큰 개체일수록 구조 신호에 적극적으로 반응해 동료를 구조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역시 합리적인 행동으로 이런 정교한 구조활동이 단순한 뇌를 가진 개미에서 진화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직 보고되지 않았을 뿐 어쩌면 동료를 구하는 개미는 더 많을지 모릅니다. 과학자들은 후속 연구를 통해 개미의 복잡한 협력과 그 비밀을 풀어나갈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재미있는 과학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